Dream come true. 꿈은 이루어져 갑니다.
소중한 내 삶의 여정, 항상 깨어 내 안속 깊이 흐르는 빛을 따라갑니다.
오수 일침경안 진만량이요 안중영경 묘원광이라. 유지몽각 원무이요 호접래시 일정장이라. 추사 김정희. 벽에 기대어 쉬 평안이 흐르고 낮 시간이 시원해져 갈 때 눈앞에 신령한 경계의 너머로 깨달음의 빛이 묘하게 비추어 오네. 알지어다 꿈이 현실이 둘이 아니라 하나지 않느냐. 드디어 호랑나비가 날아오르니 하루가 정말 길기도 하구나. 오수 낮잠 추사 김정희.
년 전에 코로나로 귀국하자마자 이 주간 집에 격리돼 홀로 이십사 시간을 갇혀있을 때 마음을 붙잡아줄 취미활동을 찾아 나섰습니다. 아마추어 사급부터 도전했습니다. 한편 열심히 몰스 부호를 영문으로 또 한글로 열심히 암기해갔습니다. 드디어 국내 아마추어 사급을 획득하고 미국 아마추어 Technician Class, General Class 두 개의 시험 모두 합격했고 한국 아마추어 무선기사 일 급 시험에 도전하여 갔습니다. Dream come true, 꿈이 이루어졌습니다. 아마추어 무선기사 일 급 시험에 드디어 합격했습니다. 미국의 일 급 엑스트라 클래스에도 도전할 것입니다.
도전, 챌린지, 산을 정복하려는 인간의 의지, 그리고 신과의 합일로 조화를 이루며 살아야 할 존재, 바로 나입니다. 늘 겸손하기 원합니다.